봐봐, 중요한 게 이항분포로 문제를 풀려면
네.
이항분포로 문제를 풀려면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횟수 얘기가 나와야 돼.
예.
근데 지금은 뭐래? 점수가 이거 이상.
네.
점수는 횟수 얘기가 아니잖아.
네.
그지? 그래서 점수랑 횟수랑의 괴리를 네가 메워줘야 돼.
네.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자. 그럼 나는 뭐 한 번 시행해서 십 점을 얻을 확률이 오분의 일이다. 이 점을 잃을 확률이 오분의 사인 게임이 있다. 영 점에서 시작해서 게임을 천육백 번 독립적으로 시행하겠다. 아, 잠깐만, 천육백 번 하겠다는 얘기구나.
네.
횟수 얘기가 여기서 나오기 시작한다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십 점을 얻을 횟수를 y라고 하자고.
네.
횟수, 횟수. 이걸 횟수로 판단하라고. 그럼 횟수랑 점수 사이에 관계식이 필요한데 y회마다 십 점을 얻었지.
네.
그럼 전체는 몇 점을 얻었겠니?
전체요?
음. 생각해봐. 네가 한 번 할 때마다 십 점을 얻어?
네.
근데 세 번 그걸 했다고 쳐. 그럼 몇 점 얻었어?
네. 세 번 했다고 확률이 다르지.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다시 다시. 이기면 십 점 얻자.
네.
세 번 이겼어. 몇 점 얻었어?
삼십 점,
음. 다섯 번 어, 이겼어. 몇 점 얻었어?
오십 점.
자, 다시. 이긴 게 y라고 할게. 알았지?
네.
y번 이겼어. 몇 점 얻었어?
Y번, Y번 이겼다고요? 십 와이.
응. 이런 걸 하라고. 오케이?
네.
그러면은 졌어, 졌어. 저, 질 때마다 이 점을 잃는 데잖아. 그지?
네.
응. 그러면은 몇 번 졌어, 지금? 천육백 번 했잖아. y번은 이겼지?
천육백 마이너스
그지? 천육백 마이너스 y번은 졌지?
네.
근데 질 때마다 어떻다고?
마이너스 이.
이 점씩 감, 감죠.
네.
이게 점수라고. 식이 잘못됐지, 아까 네가 적은 게, 그지? 이해돼?
네.
음. 그럼 얘가 점수니까 이 점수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럼 이제 정리를 해주면, 음, 어떻게 되냐? 어, 어, 십이 와이 마이너스 삼 이 빵빵 이렇게 되겠구나, 그지? 얘가 이제 엑스야. 근데 뭐 하래?
네.
점수가 칠백삼십육 점 이상이라고. 점수 x가 즉 이게 칠백삼십육 점 이상이라고.
칠백삼십육 점 이상.
됐지? 요걸 먼저 짜라고.
네.
그럼 y가 몇 번 이상인지가 나올 거 아니야. 그 확률을 짜면 답이겠지.
네.
이해됐어?
네.
나머지 할 수 있지?
예.
응.